장흥역 경남아너스빌 북한산뷰 이 단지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칠월 칠일자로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장흥역 경남아너스빌 북한산뷰 이 단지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일정을 살펴보면 무순위 사후 접수는 칠월 십이일 화요일에 있을 예정이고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십오일 금요일에 있겠습니다. 사후 접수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입주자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은 구백 퍼센트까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예비 입주자를 선정하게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칠월 칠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이 년도 오월 이십칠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청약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경쟁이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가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양주시에 거주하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하고 외국인은 청약은 불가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칠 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겠습니다. 공급 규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양주시 장흥면 일영리 삼백칠십칠 다시 이십팔, 이십구 필지에 들어가며 일영지구 비 일 오 블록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으로 여섯 개 동 이백팔십삼 세대로 공급이 됐었는데 이번에 잔여 물량 나온 게 백십육 세대가 나왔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오 년도 삼월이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팔십사 에이 타입 오 층 기준층을 봤을 때 분양가가 사억 오천칠백만 원, 확장비는 구백구십만 원이고 총 분양가는 사억 육천육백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오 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가 사억 사천, 확장비 구백구십만 원, 총 분양가 사억 사천구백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